미래를 예측한다는 것은 굉장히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한 분야에 오래 있으면 그 분야에서만큼은 예측이 가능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미래를 안다는 것과 대처는 또 다른 이야기인데요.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른다는 거죠. 예측한다고 결과가 원하는 대로 나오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한 분야에 오래 있어서 깊숙이 들어가 있으면 어느 정도 그 분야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알아요. 미리 예측한다고 뭐 자신에 대한 해답을 얻는 것은 아니지만 뭐 나름대로 준비를 할 수 있겠죠. 준비가 되었어도 또 잘 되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은 사실 예측 불가이기도 해요. 시간을 가지고 준비한 자가 기회가 온다? 준비했는데도 안 되는 자도 많고요. 같이 여럿이 준비했는데 여러 상황이 맞아떨어져서 성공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럴 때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준비한 자만이 성공을 얻는다라고. 이 말의 뜻은 준비와 노력 없이 노력이 없으면 기회를 놓치고 실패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요, 준비와 노력 없이 창업한 사람은 드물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다시 영어로 돌아와서요. 자, 미래를 한번 예측해 볼까요? 영어의 미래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간단합니다. 영어는 현재 80억 인구 중에 모국어 포함해서 24억이 구사하고 있어요. 자, 85억 인구 중에 24억이 영어를 구사한다는 거예요. 3분의 1 정도 되나요? 대략? 미래는 30억이 넘으면 인구의 거의 절반이 영어를 사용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럼 이런 경우는 인간의 역사상 없었어요. 아무리 잘 나가던 로마도 그렇게 모든 인구가 그 정도로 그럴 리 없겠죠. 그것도 식민지에서는 강제적으로 영어를 사용한 적은 있어도 이렇게 자발적으로 영어가 퍼져나가 거의 절반에 가까운 인원이 한 개의 언어를 사용한 예는 없어요. 이제 앞으로 영어를 인구의 절반이 사용하게 되면 영어를 한다는 게 지금처럼 이점이나 어드밴티지가 있지는 않겠죠. 월급을 더 받거나 진급이 더 잘 되거나 등등이 없을 겁니다. 이와 반대로 영어를 못하면 오히려 큰 낭패가 될 수도 있어요. 혼자 고립된 상황에 처할 수 있다는 거죠. 모두가 영어를 사용하는 곳에서 국어를 사용한다? 살아가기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런 사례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있습니다. 제가 우연히 핀란드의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서로 모여서 교장 선생님하고 서로 대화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수업에 관한 어떻게 수업할지, 어떤 방향 이끌어갈지 그 수업에 대한 토론을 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생각에는 교장 선생님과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토론할 때 영어로 할까요? 아니면 핀란드어로 할까요? 상식적으로 여러분 핀란드어 생각하죠? 아니었어요. 영어로 토론하는 걸 직접 봤습니다. 이게 뭐죠? 이제 앞으로 수업 시간에 했던 모든 상황들이 영어로 토론이 된다. 핀란드인데 불구하고도. 영어는 누구나 이렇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오고 있다는 거죠. 자, 영어는 누구나 하기에 그때가 되면 장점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국어 잘한다고 장점이 되진 않잖아요. 그러나 그 누구나 하기에 또 못하면 낭패가 될 때가 올 거라는 거죠. 지금 과거 20년 만에 영어는 중국을 두 배수로 압도했어요. 그 전에 중국이 떵떵거렸다는 건 중국의 인구 11억 인구가 영어보다 사용자보다 더 많았기 때문에 떵떵거렸지만 지금은 두 배 이상으로 앞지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새는 꺾일 기세가 보이지 않고 있어요. 특히 유럽의 흐름이 심상치 않을 정도로 확장되고 있어요. 특히 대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수업들이 상당수가 영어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도 특징 중에 하나죠. 자, 우리가 미래를 예측한다는 거. One occasions. 자, 우리 버퍼링에 관한 얘기인데요. 어느 때인가 I was trying to explain. 내가 설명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언젠가. Concept buffer에 관한, 완충에 관한 개념. To my children, 나이들에게. We are in the car together. 함께 차에 타고 있었고요. At the time. 그때. I try to explain idea. 그 아이디어를 설명하려고 노력했어요. Using game, 게임을 이용해서. Imagine, 상상해봐 하면서 내가 말했어요. We had to get to our destination. 우리가 3 miles away, 3마일 떨어져 있는 곳으로 destination, 목적지로 도착하려고 해야 해. Without stopping, 멈추지 않고. We couldn't predict, 예측할 수가 없어. What is going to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지. In front of you, 우리 앞에. 그리고 around us, 우리 주변에. We didn't know, 우리는 몰랐어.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the light would stay on the green. 그 green색이, 그러니까 녹색이죠. 신호등이 녹색 상태에서 얼마나 오래 갈지도 우리 모르고 있고. If the car in front, 앞에 있는 차가 would suddenly, 갑자기 put on its brake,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은다면, 그렇죠? 밟을지를 또 몰랐습니다.
The only way. 그럴 때 유일한 것. To keep from crashing. 충돌을 막는 유일한 것은 put extra space. 여분의 공간, 여분의 시간도 되겠죠. Our car, 우리 car와 the in front of us, car in front of us, 우리 앞에 있는 car 사이에 여분의 공간을, 충분한 공간을 두는 거죠. 그러니까 준비하는 겁니다. 미래를 위해서 또는 앞으로의 어떠한 상황을 위해서 준비하는 공간, 이게 buffering이에요. The space, 이 공간이 act as a buffer, 바로 완충제로서 작동하게 되죠. It gives us time, 그것이 우리에게 시간을 줍니다. 바로 시간이 되는 거죠. Respond, 준비할, 반응할 준비. 다음에 adapt, 적응할, any sudden move, 어떤 갑작스러운 변화, 움직임, by other car, 다른 차에 의한 그런 것을 적응할 준비를 주죠. Similarly, 마찬가지로 we can reduce friction, 우리가 마찰을 줄일 수 있는데 doing the essential, 우리가 아주 어떤 필수적인 일들을 하잖아요. 우리의 work, 일과 life를 삶에서 아주 필수적인 일을 하는데 simply, 단지 creating buffer, 완충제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friction, 서로 간의 마찰을 줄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분명 예상을 하고 살 수밖에 없어요. 미래를. 이 미래를 예상할 때 그건 바로 준비를 위한 거잖아요. 준비를. 그런 면에서 우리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에 대한 대비는 또 다른 이야기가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래도 여유를 갖고 어느 정도 시간을 갖고 미래에 대한 대비는 해야겠죠. 그런 면에서 영어는 앞으로 대세이면서 또한 누구나 하기에 장점이 되지 않는, 그 누구나 하기에 거꾸로 말하면 안 하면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봅니다.